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의 혁신을 이끄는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JONR의 확장형 엣지 물걸레 기능이 탁월한 이 제품은 강력한 팔천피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며 물걸레 확장 기능으로 바닥을 더욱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안티탱글 브러쉬 덕분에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엉키지 않아 유지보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고온건조 클리닝 스테이션이 위생적인 청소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미홈앱 연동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제어 가능하며 확장형 엣지 디자인이 구석구석까지 섬세하게 청소해줍니다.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올인원 로봇 청소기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